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윤이에요.
나는 아림이에요.
오늘은 이 생존 수영을 배우려고 수영장에 한번 와봤는데요. 어, 아림아, 우리 글쎄 어떤 걸 배우게 될지 알고 있어? 어?
수영복으로 갈아입으면 수영장으로 오세요? 드디어 물속에 들어가나 보다.
야, 아니 그러면은 이 미션지에 수영복으로 갈아입으라고 했으니까 빨리 우리 수영복 갈아입고 수영장 들어갈까?
그래.
친구들 어서 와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걸 배우나요?
오늘은 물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우와, 그럼 뭐부터 해요?
들어가기 전에 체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손목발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첫 번째, 손목과 발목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손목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엉덩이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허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목을 천천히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세 번째, 어깨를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네 번째, 허리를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자, 이번에 무릎.
다섯 번째, 무릎을 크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앉았다 일어납니다.
여섯 번째, 앉았다 일어났다를 천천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바로 물에 들어갈 때는 심장이 놓여져 있으니까 심장에서 가장 먼 다리, 다리부터 물 한번 뿌려볼게요.
물에 적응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인 다리, 팔, 얼굴, 심장 순으로 물을 적셔줍니다.
다리도 뿌려보고, 자, 팔에도 물 한번 뿌려볼게요. 팔에도 뿌려보고, 자, 이번에는 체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슴에 물을 묻히고,
그 다음 천천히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천천히 들어와 볼게요.
얕은 물속을 천천히 걸으며 물에 적응해 보아요.
걷는 게 익숙해졌다면 물속에서 뛰어보아요. 물에 적응하기 위해 먼저 세수를 해보아요. 그 다음 입까지만 물을 대고 바람을 불어보아요. 이번에는 잠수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먼저 손으로 코를 잡고 입으로 숨을 들이마신 후 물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친구와 물속에서 가위바위보를 하며 잠수하는 시간을 늘려보아요. 물속에 놓여있는 물건을 가져오는 연습을 통해 잠수하는 시간을 늘려보아요. 이번에는 물속에서 숨을 쉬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먼저 코로 음 소리를 냅니다. 그 다음 입으로 파 소리를 냅니다. 마지막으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합을 해줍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 음파합을 연결해 연습해 봅니다. 충분한 연습이 이루어졌다면 음파합을 연결해 물속에서 호흡을 해봅니다.
아림아, 오늘 어땠어?
나 원래 물에 들어가는 게 무서웠는데 물에 들어가는 순서, 물속에서 숨쉬기를 배우고 나니까 이제 물이 하나도 안 무서워.
와, 다행이다. 아니, 친구들, 친구들 중에서도 아직도 물이 무서운 친구들 있잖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차근차근 배우다 보면은 우리 아림이처럼 용감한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우리 물이랑 친해지기로 약속해요. 그러면 오늘도 한번 외쳐볼게요. 모두가 안전하게 수영하는 그날까지.
생존 수영은 계속됩니다.
안녕!